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나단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좀 너무 많이 써가지고 너덜너덜해졌는데 이게 제 실력만큼이나 너덜너덜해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한 번씩 질 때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 오늘 진짜로 장난 없이 할 거예요.
누군데 오늘 누군데요?
아, 바로 말씀드릴게요.
왜 뭔데 이게? 진짜 왜?
아, 저는 이제 FC24 팬 ambassador잖아요. 이분은 루이비통 ambassador인 줄 알았는데 이제 노래만 그렇게 내셨더라고요.
루이비통?
가시죠. 이분은 저랑 동갑인데 제일 핫한 2000년생은 뭐 홀란드, 이분, 조나단. 네, 그 정도라고 또 할 수 있으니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대체 어디서 뭐 하는지 궁금해.
저는 5개월 되긴 했지만 네, 해볼 만할 것 같아가지고.
5개월? 뭐 오늘 피파 사람들인가요?
안녕하십니까? 제 이제 여기 감독님이시고.
아, 감독님까지 데리고 온 거예요? 아, 분석관을 하러 온 거예요? 아, 난 혼자 왔는데. 넉살 형이 와야 되나 그러면? <laughs> 그러면은 뭐 전략이 어떻게 돼요? 어떤 플레이를 원래 펼치는 5개월?
저는 5개월 되긴 했지만 네, 저 친구랑 위주로 했는데 한 10판 하면은 제가 한 세네 판 이긴 정도?
네. 그 5개월 전에 이거를 위해서 이렇게 입문한 거예요?
아니요, 그건 아닌데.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합니다.
예.
안 뚫린다는 마인드로.
아, 감독님의 어떤 가르침인가요? 공격? 아, 축구는 공격이다.
저의 손웅정 감독님이시거든요.
아, <laughs> 진짜 그러네. <laughs> 아, 그럼 감독님, 그럼 저는 어느 정도로 좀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뭐 미리 뭐 조심해야 될 게 있나요?
아, 이건 저희 정수.
아, 전술이랑 공격 안 되는데.
눈물을
시.
앞을 가리니까.
아, 그럼 제가 또 우리가 서로 조건을 또 걸어야 되는데 제가 좀 신중해야 되는 게 이제 잘못 걸었다가 누구의 뮤직비디오에 잠깐 나오게 되거나 <laughs> 지나가는 흑인으로 조심해달라고 좀 이제 신중하게 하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곧 예정되고 있는 비트가 있거든요.
네.
복근 형이 이제 그냥 이런 걸로 이걸로 녹음해서 보내주시기로 했어요.
네. 아,
그래서 복근이 들어가 있는 게 어디예요? 거기에 뭐 자그마한 어떤 추임새 그냥 뭐 스타 하나만 있어도 에, 우리가 알아서 그냥 그걸 쪼개가지고 모든 파트에 넣을 테니까 뭐 있어요?
추임새. <laughs> 아, 진짜요? 아.
뭐 거시고 싶은 조건이 있는 거예요?
이제 이 컨텐츠를 계속 하실 거 아니에요?
아, 저희는 이제 또 FC24가 나오거든요.
아, 그러면 이게 계속 되는 거죠?
계속 가는 거죠. 이거는 선수들도 바뀌고 유니폼도 바뀌고 막 그렇게 되니까.
아, 그러면은 저는 촬영하실 때마다 저한테 허락을
네. <laughs> 아니, 누구신데요?
전화하셔가지고 지금 피파 해도 되겠습니까?
아, 허락을 받고 진행하라 이 말이구나. 저 지금 누구랑 붙으려고 하는데 좀 가능할까요?
네, 그죠, 그죠.
하면 응 하면 이제 제가 오케이 하고 찾아가는 거예요.
그쵸, 그쵸.
아, 이거 좀, 아, 이거 확실하다.
그쵸.
아, 이거 괜찮네.
비오님 주권 받는 거예요?
일단은 제가 질 일이 없으니까. 아니, 이제 이쪽도 나를 안 믿어요.
오호라.
아, 오늘 또 학살이 일어나겠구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거 이렇게.
와, 응원단 분들이세요? 아, 저 조건 하나만 더 걸어도 돼요?
Let's get it.
앨범이 나오면 제 앨범 리뷰 영상을 아예 하나.
스타 이거를 좀 추임새 한다 했잖아요. 아니 그걸 넘어서 우리가 약간 듀오로 조비오.
네네.
<laughs> 일단 진행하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일단 오케이 갑시다. 일단.
저는 레알 마드리드.
아, 마드리드. 전 센 팀들만 하네요. 네, 편하게 원래 하는.
네.
아, 저는 이제 아틀레티코 대 마드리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즈만 형이랑 또 저희가 또 만났잖아요. 이게 좋아요, 좋아요. 아, 편하게 하십시오. 이걸로 할까? 이거 어느 게 편해요? 나중에 지고 나서 약간 흰색 때문에 겹쳐서 못 샀다고 막 그러는 거 아니에요?
뭐 편하신 거.
아, 그래요? 그럼 저는 좀 더 오케이. 저 이걸로 할게요.
아, 근데 살짝 겹치는데 이거.
나와라죠. 겹쳐 이거죠. 씨.
<laughs> 예.
오케이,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뭐 팀 관리 뭐 편하게 하십시오.
전 팀 관리 안 합니다.
<laughs> 이번 풀스 처음인 것 같은데.
전술, 전술, 작전, 작전이요.
작전이에요. 아, <laughs> 확인. 준비되신 거예요?
네, I'm ready, I'm ready.
네. 저는 아틀레티코 대 마드리드로 진행하고요. 비오님은 이제 레알 마드리드로.
맞습니다.
네.
비오 화이팅!
깜짝이야. 화이팅! 그럼 이런 식으로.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떨리지 이거?
떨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오케이.
뭐?
아, 뭐야?
아!
아니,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런 느낌?
잠깐만.
그렇지. 해. 너 거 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해. 그렇지.
아, 좋아.
해, 할 거 해.
가지고 논다, 가지고.
할 거 해. 그렇지. 괜찮아.
배웠네. 5개월 동안 진짜.
나갔지, 나갔지.
오케이. Let's go, let's go.
이렇게 그냥 바로, 바로! 바로!
그렇지.
잠깐만.
해, 해. 할 거 해.
아니야.
오케이.
와, 아, 이거 너무 억까야.
아니, 잠깐만.
와, 골대가 맞았어?
근데 5개월 안에 5개월.
아, 5개월, 딱 5개월 정도. 150일.
좋아요, 좋아요. 이 경기 그러면 3대 0으로 가겠습니다. 3대 0. <clears throat> 오.
슛! 슛!
<laughs>
슛!
저분 뭐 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지금 뛰어라! 오케이!
오!
자, 전 바로 갑니다.
길어, 길어, 너무 길어.
오케이, 주고.
슛!
<laughs> 자,
지금 슛, 지금 슛. 잡고 슛!
지금이야!
에이, 에이.
아까 있어야지, 아까.
하랄 때 해야지, 하랄 때.
감독님이 하나 했을 때.
되는 걸 해야지, 되는 거.
<laughs> 저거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거슬린다.
그렇지. 해. 너 거 해.
아, 좋아.
Oh, moving it nicely.
그래. 그렇지. 간다.
아이, 어슬렁어슬렁 그러면 축구가 됩니까?
해.
In with a chance.
다리가 세모야, 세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유율 100대 0 지금 느낌인데.
아, 좋다, 좋다.
슛!
슛!
<laughs>
손웅정이 아니라 허정무 감독님.
그거 좀 안 하게 해주시면 안 돼? <laughs>
이거 하러 와가지고. <laughs> 이거 하러 와가지고.
Situation, 1 minute here.
오케이, 갑시다.
아니지, 아니지.
갑시다. 야! 접고.
발이 세모네, 발이 세모.
이래 생겼네, 빨리.
저 근데 초면인데 막 그러시면
아, 다.
엄청
<laughs> 아, 골인데, 이거.
아, 0대 0인지 모르겠는데.
현란한데 뭐가
뭐가 없다. 알맹이가 없다.
축구는 이제 점수로 하는 게임이니까 또. 이제 제대로 할게, 이제.
B전술로 가자, B전술.
<laughs> 아, 비전술이 있나요?
그렇지. 타이밍 좋아.
먹히고 있다, 먹히고 있다. 지금 B전술. 골 넣을 때 됐다, 골 넣을 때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진짜.
가자. 뛰어, 넣고, 넣고. 좋아, 좋아. 이제 골 넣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골 넣을 시간.
바로 뺏어.
아니지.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없다, 없다.
에이,
에이.
에이.
되는 거 해야지, 되는 거.
<laughs>
아니, 말리지 마요, 말리지 마요.
안 말렸어요. 아, 이게 왜 지금.
그래. 그렇지. 간다.
빌드업 좋아.
괜찮아.
나이스.
좋다.
Must take the lead here. Well, the keeper had plenty to think about with bodies around it.
아니, 왜 안 잡아?
아이, 아이, 못 잡죠. 안 잡는 게 아니고.
아니, 왜 가만히 있어?
버그를 살짝 해놓으신 것 같아요.
아, <laughs> 뭐 버그예요. 안 됩니다. 오케이, 가자.
하나 해야지. 해야지.
좋아, 좋아, 좋아.
와, 그렇지. 침착해야 돼. 골대 앞에서 침착해야 돼.
아, PK, PK, PK!
And a penalty awarded. Spot kick coming up.
이게 페널이라고? 이게 페널이라고?
이게 완전 PK지, 이거.
이게 왜 PK예요?
완전, 완전, 이거 완전.
왜 이게 PK? 자, 이거 이게 PK?
바로 다리를 그냥, 와사를 그냥 바로.
야, 살짝 되기만 했는데.
이거 완전 PK지, 이거는. 이거 완전 PK. 이거는 PK지, 완전. 아, 이거 완전 PK, 완전 PK.
화이팅!
근데 PK 차는 법까지는 안 알려줬을 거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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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가자, 오른쪽이다.
Can he make it 1-0?
여기서 바로 그냥.
왼쪽.
그렇지.
아이, 좋아.
물을 뺏어 먹을 뻔했네.
아, 시간 있어요, 나은님.
좋습니다. 갑니다. 예, <clears throat> 갑니다. 오케이, 살짝, 오케이, 살짝 이렇게 한번 해주고.
뻔해 뻔해. 여기서 바로 꺾였지?
오케이, 안 뺏기고 여기서 이제 중요합니다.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중요한데. 아, 거기 진짜 중요했는데.
좋아, 좋아.
지금? 그렇지? 그렇지. 타이밍 좋아. 좋다. 지금처럼 대충 해, 대충.
딱 30 정도로 하고 있는데 오케이.
자, 우리는 역전을 합니다. 역전 갑시다. 살짝 주고 오케이 갑니다.
Correa.
코레아가 골 넣어줘. 코레아가.
Will he finish?
그렇지.
에이, 에이. 마지막 공격.
아, 이건 조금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이건 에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자, 가자, 가자. 올라와줘.
아, 노파울?
오케이. 좋아. 간다. 지금. 간다. 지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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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가자. 아, 끝났다.
And there's the final whistle.
이거는 무로 봐야 되나요? 무?
무로 하고 그러면은 한 판 더.
이 경기는 저희가 무승부로 진행하고요.
연장 갔으면 이겼는데 제가 연장파여가지고 또.
이 경기.
봐주자, 봐주자. 첫 경기니까.
근데 감독님 뭐 알려주신 게 없는 것 같은데요?
슛!
네.
이거 하러 와가지고.
다른 팀을 생각하세요?
아니요, 저는 그대로.
레알로 할 거예요?
네네.
저는 이제 좀 진지하게 가야 되기 때문에 오랜만에 버플이 한번 소환하겠습니다.
아,
예.
쉽지 않나 본데.
아니요, 쉬운데 좀 더 쉽게 가기 위해서인 거예요. 예.
28% 정도로 했는데 완전 할만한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런 자신감 좋은 것 같아요. 이젠 진짜 그냥 찍소리도 못하게 제가 어떻게 해볼게요. 아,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자, 골로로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let's go. 혼자 해, 혼자 해. 한번 접어줘. 한번 여기 주고. 한번 살짝 여기 주고. 아, 때문에 다리만 대줘. 오케이, 다리만 살짝. 오케이.
갑자기 너무 잘하는데?
뒤, 뒤.
주고 가요, 주고.
밑에서 놀아야 돼, 밑에서.
아니, 뭐해?
아, 긴장 많이 했네.
아, 너무 아다리. 그렇지.
아이. 애기 비오, 애기
이제 전술이 뭔지 완벽하게 알겠어.
아, 알겠어요.
예, 어떻게 하시는지 알겠어요.
이제 한 거예요?
예.
감독님, 저 평가 부탁드립니다.
아, 감독님 지금 전술 노트.
<laughs> 메시는 어떤 팀으로 하시겠어요?
저는 끝까지 같은.
아, 레알로 같이 가는 거예요?
네네네.
아칸지 형도 만났잖아요, 저희 가서. 맨시티로 제가 끝내겠습니다. 아, 맨시티면 진짜 숨을 못 쉬겠는데?
원래 주팀이 어디예요?
저는 없어요, 이제는.
아,
네. 그러니까 상대에 따라 봐주는 거죠. 네.
잡종 잡종.
<laughs> 자, 저는 이제 맨시티로 가고요.
저는 끝까지 레알로.
마지막 판이죠. 제가 이기면 마지막 판이죠.
아니죠. 그럴 리가 없기 때문에.
아, 좋아요. 원래는 이제 죽기 전에 입이 제일 많이 살아있기 때문에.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홀란드 대기죠. 오케이, 헤딩으로 그냥 끝내죠.
에이.
그렇지.
Let's get it!
아, 홀란드 잡았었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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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놀아.
What do you expect to see from him in this game?
오케이. 오케이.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아, 진짜.
본인이 느낀 거지, 이제 마지막이라는 거를.
그래.
본인이 느낀 거지, 이제 마지막이라는 거를.
그렇지. 아, 할 거야? 해야지. 그렇지.
이거 지금 약간 월드컵 보는 것 같은데?
<laughs> 마음 편히 하세요, 마음 편히.
자, 이제 제대로 하니까 바로 돌고
그렇지. 오케이.
아,
주고 한번 다시 주고 옆에 다시 주고
그렇지.
아, 이게 안 되네.
톡. 그렇지. 됐잖아. 그렇지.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아, 그렇지.
아니.
와! 와! 딱 중요한 때에 또 막았습니다. 아, 골 넣을 시간.
뺏기 싫어.
뛰어라, 뛰라고. 아, 어디야? 아.
아, 다 읽고 있으니까.
하지만 우린 갑니다. 우린 중원을, 아.
그렇지. 타이밍 좋아.
와!
오케이.
어!
해야지, 해야지. 침착해야 돼. 골대 앞에서 침착해야 돼.
에이! 와! 이건 레드다, 레드.
그렇지.
어, 먹힌다, 먹힌다.
오, 씨! 오, 씨! 오, 씨! 오, 씨! 오, 씨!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꼭!
와!
진짜 맞네. 진짜 맞네.
그러니까 이제 알았다니까?
전술이 그대로 돌아가네, 전술이.
어떻게 하는지 이제 다 알았어.
아우, 이게 진동이.
<laughs> 그러니까 진동이 진짜로.
기가. 기가.
좋았어. 괜찮아.
방심하면 안 되니까
비오 화이팅! 슛!
여기서 바로 앞으로 가겠죠? 그럼 바로 뺏고 바로 밀고
그렇지. 그렇지.
Madrid. Well, the advantage didn't really accrue to them.
아, 왜? 에이, 힘으로 한다.
파울, 파울, 완전 파울.
에이. 에이, 축구 힘으로 한다.
축구 너무 많이 하네 저 친구. 톡 빠르게. 그렇지. 패스 빨라야 돼. 바로 그렇지. 하나 더. 그렇지. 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래, 침착하자, 침착하자.
진짜 시작하게.
침착해, 침착해. 축구는 리듬이야.
아니, 이기고 있을 때만 감독님 말이 많아.
전술이야, 전술.
전술이야.
전술.
오! 지금 그렇지. 지금 그렇지. 천천히. 아유, 아유. 톡.
와!
아, 뭐야?
되게? <laughs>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알바레즈 잠깐 나와봐줘.
누구랑 교체해야 되지?
감독님 지금
감독님.
네.
누구
선수는 잘 몰라가지고.
저
아니, 뭐 하는 분이에요, 저분 진짜. 얘들아, 정신 차리자. 오케이!
준다.
다 읽혀, 읽혀. 그렇지. 좋다.
주고 가야 주고.
알아서 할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로 뺏기니까 뻔하게.
사이드로 친다. 아, 그렇지. 한번 접고 딱 때렸어야 되는데.
안 접었지. 아니, 몸이 완전 굳었어 지금.
와, 이게 왜.
지금 우시는 거 아니야?
운다, 울어.
운다, 운다, 운다. 운다, 운다.
아, 이거 큰일이다. 안 돼.
오케이, 쉬어, 쉬어, 쉬어. 좀 쉬어.
쉬어, 쉬어.
뭐 하는 건가? 지금 뭐 하는 건가? 지금 뭐 하는 건가?
And there it is!
아, 눈물 맺혔다, 눈물 맺혔다.
마드리드 더비?
네, 좋아요.
결승전 느낌으로 저희가 이제 마드리드 더비로 저희가 더비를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바르샤, 바르샤.
바르셀로나 했어요.
그게 더 재밌겠다.
아, 저 바르사 잘 못합니다. 저는 아틀레티코 데 마드리드 잘합니다.
네, 이제 저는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laughs> 네, 저는 아틀레티코 데 마드리드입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판은 이제 말을 좀 편하게 놓고 서로.
아, 그래. 저거 말도 없고.
오케이, 오케이.
나이도 비슷하니까 일단 이거 하나 먹을래?
오케이, 오케이. 나이 똑같으니까. 고마워, 고마워.
가자고.
오케이.
가자.
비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비화이팅!
가이!
리듬이야, 리듬.
가보겠습니다.
바로 치고 가지, 바로. 약간 이런 느낌 어때?
아, 좋다, 좋다.
이런 느낌.
좋다. 좋아.
약간 요런 느낌?
아, 좋아.
살짝 뒤로 갔다가 살짝 주고. 아, 백패스 딱 줬는데 까비 까비.
아유, 백힐 까비, 백힐 까비.
오케이, 가자.
가지마.
오케이, 뛰어 멤피스. 오케이.
너도 뛰어, 너도 뛰어, 같이 뛰어.
오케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와, 다행이다.
살짝 침샷으로 갔었어요.
아, 이거 하면 돼.
같은 팀에.
이 느낌 알지?
천천히. 좋아, 지금 좋아.
여기 이 느낌, 요 느낌, 요 느낌, 요 느낌, 요 느낌.
예?
아, 거기로 침투하면 안 됐지.
사이드도 좀 봐줘야 돼.
<laughs> 아, 부족한 게 맞나 봐.
리듬 타야 돼.
가운데, 가운데.
아, 오케이. 예, 모라타 슈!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아니지, 아니지. 되는 걸 해야지, 되는 거.
시.
그렇지. 해, 너 거 해.
아, 좋아.
에이, 이거는 뭐.
에이, 저거는 뭐.
에이.
괜찮아 지금?
아, 괜찮지. 아이, 나는 원래 괜찮아. 가자. 가자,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너밖에 없어 근데 알지? 오오오.
오케이.
오, 뚫렸어, 뚫었어, 뚫었어. 됐다. 뚫었어, 뚫었어, 뚫었어. 됐다. 근데 사실 길었어.
Oh, it's cheeky.
아직 전반이니까.
입을 닫아.
먹히면 안 돼, 먹히면 안 돼.
닫아.
먹히면 안 돼, 먹히면 안 돼.
오케이. 우리 또 그리즈만 형이 또 한 번 해주는 거지.
So the match has restarted. 1-0 here.
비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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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야야야야! 그럼 이런 식으로.
에이.
<laughs>
그냥 안 하는 게 낫다니까. 문제 없어, 문제 없어. 다시 찾으면 돼.
됐어, 왼쪽.
다시 찾으면 돼. 에이!
에이.
오버 액션이 너무 나온다.
아, 진짜 이거 무서워서 축구 못하겠다, 이거.
아, UFC야 이거.
앞에 톡, 그렇지.
에이, 아, 이거. 아, 무서워서 축구 못하겠다.
이거 레드, 이거 빨간, 아이, 빨강 줘야 되는데 이거는.
태클 너무 많이 하네, 진짜.
<laughs> 살짝 주면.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야.
아, 좋아, 좋아, 좋아.
집까지 가겠네, 집까지 가겠네.
<laughs> 아, 너무 셌다.
또 우리 프리킥으로는 안 넣잖아, 근데.
프리킥으로 안 넣으니까 이제 매너가 있으니까.
아, 못 넣는 거 아니고?
매너, 매너.
이렇게 전반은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전반 이대로만 잘 버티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1대 0은 또 금방 역전할 수 있으니까.
아, 한 골 먹히면 두 골 넣으면 되고 이런 느낌.
그지, 그지, 그런 느낌.
우리 플레이는 또 가끔은 우리는 이제 안 되는 단부지. 부지. 천천히. 와우!
야, 혼을 쏙 빼놓는다, 혼을 쏙 빼놔.
그렇지. 톡.
방금 어떻게 된 거야?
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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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린다.
오케이, 됐잖아. 그래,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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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해, 너 해, 너 해, 너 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이렇게 뺏기면 줄 거 뻔하니까 여기 따라가가지고 접는 거 알아.
접는다, 접는다.
그래서 여기서
접는다, 접는다.
한 번에 가자.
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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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린다.
한 번에 가자. 어우, 씨.
집중해야 돼, 집중해. 뒤에, 그렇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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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렇지.
Memphis Depay! And a goal to increase their lead in this final.
교체 한번 해야 되나?
아, 편하게 편하게. 아, 자, 그 전에 스케줄 좀 전달 먼저 시켜줘. 우리 조비오 활동도 언제 시작할지 또 해야 되니까. 우리 언제 날짜만 비워줘. 가을이 낫겠지. 축제도 많고. <laughs> 아니, 바꿔. 지금 바꿀래? 바꿀 거야? 아니면 한 거 더 먹히고 바꿀 거야?
조커?
지금 바꿀게 그러면.
오케이, 감독 들어와. 감독 들어와.
저 할 줄 몰라가지고.
<laughs> 뭐야? 뭐야? 아, 예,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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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시작하세요, 시작하세요. 좋습니다. 한번 시작하시죠.
보여줘, 보여줘.
하던 대로 해.
안 돼, 안 돼.
아니, 역습에 약하더라고. 연속적인 패스에 약해. 패스해야지, 패스.
급해, 급해.
그렇지. 슛!
촬영할 때 말아버리기.
현수야 나올래?
아, 아니야,
감독님 그런 말 누가 못해요.
몰라,
분석가님이 아니라 교수님이
둘 다 못해요. 이거는 하늘이 내 편이라는 뜻이 아니고.
감독님 지금 이대로 가도 괜찮을까요?
감독님 축구 모르시는데. 아까 눈이 너무 심했어. 저 축구 모르는데.
Level matters. It would be quite the story.
아, 뭐 제대로 했으면 그냥.
예, 여러분, 제가
살짝 아쉽다 근데.
아쉽긴 해.
비오를 처참하게 바르고 다시 명예회복을 했습니다.
아쉽긴 해요.
아, 너무 좋습니다. 일단은 뭐 어떻게 뭐 전적이 지금 어떻게 지금 우리가 5대 3.
이제 5판 3선인데 두 판 이기셨는데 한 판 더 이기면 너가 이기는 거야.
뭐 소리야, 내가 이겼구만.
왜?
조비오로 조만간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될 것 같고요. 간단한 소감 한번 얘기해 줄 수 있나? 나의 진짜 나의 실력, 진짜 실제 실력.
근데 막 엄청 크게 질 줄 알고 왔는데 그 정도는 아니어가지고 진짜 아쉽다.
우리가 이거 처음 할 때 제가 했던 얘기 알죠? 저한테 진 사람들이 항상 하는 얘기. 아, 이길 뻔했는데. 지금 듣고 계신 거예요.
다음에 한 판 더 해가지고 옷장을 만들겠습니다. 그때
집에서 계속 연습하세요. 뭐 아, 그래.
우리 집에 한번 놀러 와가지고 한번.
집에서 하셔도 감독님 계세요? 네, 항상 팀이기 때문에.
네. 항상 이 <laughs> 몰라 사실.
저 사람 축구 몰라. <laughs> 사기꾼이야. 자, 그래서 저희가 다음 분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그때 만나요. 안녕.
안녕.
아, 패배자도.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어떡해요. 이렇게 또 고생하셨는데.
죄송합니다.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했습니다. 제가 이겼습니다. 제가 이겼다니까요. 그만하라니까.